안녕하세요. 서울큰나무병원 간호사입니다. 저희 건강관리 세트 사용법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제 집에서 건강관리 세트 받으시면 요거를 개봉하셔서 자, 개봉을 하시면 저희가 이제 코로나 확진 병상 대기자 안내문이 갈 거고요. 그 다음에 봉지와 그리고 체온계, 산소 포화도 기계, 그 다음에 세척용 소독제, 그 다음에 손소독제, 그리고 아세트아미노펜하고 모드콜 종합감기약이 있습니다. 요 약은 변경이 될 수 있고요. 그리고 산소 포화도 기계 이제 사용법이 있습니다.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체온계와 산소 포화도 기계 사용법이에요. 저 먼저 사, 산소 포화도 기계 사용법 안내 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하트 모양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여기를 꼭 누르시면 얘가 집게처럼 입이 벌어집니다. 여기에 손가락, 검지 손가락을 넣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팔자처럼 이렇게 깜빡깜빡 불이 들어와요. 자, 이제 점점점 여섯 개가 있습니다. 이제 숫자가 나올 거예요. 자, 제 숫자가 나왔습니다. 지금 산소 포화도는 구십사, 맥박은 팔십이 나왔고요. 조금 있으면 이제 요 산소 포화도가 이제 조금 변경이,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. 구십구, 팔십삼. 숫자가 변하지 않으면 이제 이 기준으로, 어, 수치를 생각하시면 되세요. 산소 포화도의 정상 범위는 나이마다 다를 수 있으나 구십오에서 백 점을 만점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맥박은 육십에서 팔십이 정상이고 백 회 이하면 괜찮습니다. 걱-, 어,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시고, 이렇게 내 손을 봤을 때 구십구, 팔십육이 돼야 요 수치로 읽어주셔야 되십니다. 이렇게 나를 쳐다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셔서 이 수치를 기록하시면 되십니다. 다음은 애가 체온계 사용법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체온계가 있어요. 꺼냈죠? 그럼 여기 투명 케이스가 있습니다. 요거를 이렇게 힘껏 빼시겠습니다. 그럼 체온계가 나오고요. 여기서 이 버튼을 꾹 누르실게요. 이렇게 누르시면 이쪽에 숫자가 L 나옵니다. 예, 이 상태에서 겨드랑이에 품으시는데 맨 살 위에 품어야 됩니다. 저는 이제 시범을 보여드리는 거라 이렇게 있겠습니다. 이렇게 하셔서 체온이 일정 유지될 때까지 보통 일 분 이내로 삐비비비 소리가 나면 이제 그거는 체온이 측정이 완료된 겁니다. 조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소리가 났습니다. 그래서 체온은 삼십육 점 팔 도예요. 그래서 이렇게 소리 날 때까지 재어주시면 되고요. 예, 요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. 저희가 그 종합감기약하고 아세트아미노펜 타이레놀 제제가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얘네 열이 날 때 비상약으로 드시면 되시고, 이것도 요 증상이 있을 때 드시면 되시고, 무증상이면 굳이 약은 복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추가 나머지 내용은 상담 간호사가 연락을 드리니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큰나무병원 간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